사실은 이 영화를 시나리오 받기 전에 그 민정이가 이제 친구니까 예진아 너 스케줄 어떻게 돼? 이번에 박 감독님이랑 병원 오빠랑 하는데 너 시나리오 주고 싶어 하는데. 그래서 너무 행복하잖아요. 이제 아이를 낳고 뭔가 이제 새로 이제 일을 하긴 해야 되는데 첫 번째 작품이 박찬욱 감독님 작품이면 얼마나 영광이에요.
웜업을 해야 되니까.
그래서 이제 시나리오를 받아서 봤는데 여자 비중이 너무 작은 거예요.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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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덮고 하게 되지 않을 것 같은데 생각이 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작품이 갖고 있는 이 강렬한 서사가 잊혀지지가 않는 거예요. 그래도 해야 될 것 같은 거예요. 일단 이 영화가 너무 좋아서 감독님이 이 영화로 사고를 치실 것 같아요. 제가 이거 할게요. 저는 이번에 그냥 참여한 것으로도 너무 행복했고 사실은 배우가 시사 특히 첫 영화 보면 막 내가 저거 잘렸네 부터 시작해서 내가 왜 저 표정을 왜 저렇게 지었을까 말하는 이런 후회로 가득해요. 근데 어느 순간 그걸 보게 되는 거예요. 내가 그래서 정말 진짜 이렇게 됐어요. 보통 그게 쉽지 않아요. 아, 나 분량 역시나 작네. 아, 저 배우 저기서 너무 잘했네. 뭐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걸 다 떠나서 그냥
드라마를 봤어.
처음이에요.